기본을 지키며 신선함을 채우다. 씻고 바르고 뿌리는 매일의 일상에 무엇을 넣기보다는 나쁜 것을 빼는 게 먼저라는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는 곳, 1g입니다. 대표 상품인 친환경 샴푸바는 한국 전통의 메주를 만드는 제조 방식에서 착안하여 재료 배합, 반죽, 1차 성형, 2차 모형틀 성형 후 자연풍 건조의 과정을 거쳐 제품을 완성합니다. 함유된 성분의 기능, 향, 색을 그대로 보존하여 빚어내는 자연 그대로의 핸드메이드형 제품인데요. 고압력 고농축의 제조 방식을 채택, 1톤의 유압 프레스로 눌러 단단하게 제작하는 제품으로 CP 비누의 단점을 개선했습니다. 천연 허브의 색과 향을 그대로 느낄 수 있으며 부드러운 사용감과 쉽게 무르지 않는 편안함을 갖춘 고체형 샴푸를 제작합니다. 앙펫은 목욕을 싫어하는 고양이나 피부가 예민한 강아지를 위한 제품인데요. 100% 코코넛 오일에서 유도된 세정력이 우수한 자연 소재 계면 활성제로 우수한 세정력을 선사하며 풍성한 거품이 발생합니다. 실리콘, 미네랄 오일, 합성 성분 등을 배제하여 헹굼이 뽀드득 쉬워집니다. 젤라틴보다 10배의 단단함을 유지시키는 한천 분말을 배합하여 무르지 않는 성질을 가지며 실크 아미노산으로 반려동물의 털에 윤기와 탄력을 선사합니다. 고양이용 제품에는 그린, 브라운 두 종이 있는데요. 그린은 일명 고양이의 마약이라 불리는 catnip 성분이 들어있어 지루함, 우울감에 도움을 주며 기분 전환, 식욕 증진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강아지용 제품은 옐로우, 블루, 카키 3종인데요. 고양이와는 반대로 목욕을 자주 하는 강아지들에게는 저자극 성분이 필요 요소입니다. 옐로우 제품의 치자 분말 성분은 긴장과 스트레스 완화, 블루 제품의 청대 성분은 상쾌한 향의 진정 효과, 카키 제품의 어성초, 쿠앤드 치트런 성분이 소염 항균의 작용으로 피부 트러블 고민을 줄여줍니다. 단 1g의 플라스틱도 남기지 않겠다는 의지의 브랜드. 1g과 함께 반려동물의 건강도 챙기고 환경도 건강해지는 프로젝트의 일원이 되어보세요.